자, 큐.
우리가 산에 가면은 그 솔솔 부는 봄바람, 우리가 그 농부들이 일하다가 나무 그늘에다가 이렇게 쉬기도 하고 산에 올라가서 등산하다가 더우면은 큰 나무 밑에, 야, 그게 그늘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게 태양빛이 쫙 내려지는데 쫙 들어가면 벌써 시원해. 그늘만 딱 가려주면은 바람도 시원하고 태양빛도 가리고 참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늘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상당히 쉼을 주고 우리가 이제 편안함을 주고 이제 그런 상쾌함을 주는데, 오늘 이제 그 1번부터 하는 방법도 있고 히브리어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이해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거 한 시간 어디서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거하고 또 이렇게 화면으로 띄워주는 거하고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림자 얘기를 좀 하려고요. 성경에 그림자 얘기가 자주 나오거든요. 근데 특히 창세기 1장 26절 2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형상에 대해서 요즘은 그런 분도 계시지만은 결국 상처를 자기 몸에 자연적으로 난 상처를 가지고서 자기가 아, 예수님 못 차원이다, 창차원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재림비 노릇하는 분들 몇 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신 중에서도 또 있을 거예요. 보신 중에서도 누구라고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그런 분들이 많은데, 하나님의 형상은 그런 형상일까? 그래서 우리가 26, 다음에 기회 있으면 26절을 1장 창세기 1장 26절을 할 기회가 있을 것인데, 그 그림자라고 하면 조금처럼 그늘 같은 얘기죠. 그늘. 우리의 그늘. 예? 우리의 그늘은 어떤 그늘인가? 예? 우리의 그늘이라는 게 어떤 그늘인가? 이게 히브리어 어떤 지난주에 어떤 그 히브리어를 쓰시면 하신 분인데 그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지금 히브리어로 보니까 우리 형상이라고 한 말이 아니라 우리 생김새, 어떤 외형, 어떤 그런 것을 모형을 말하는 게 아니고 뭐 그림자다, 뭐 어둡다, 뭐 이렇게 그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게. 그러면 그럼 뭐냐? 하늘이 그럼 하나님 그늘이냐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걸 부정적으로 이해하기 쉽지 않지 않은가. 그래서 이제 초청을 해서 이제 강의를 했어요. 26절을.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보충으로 이것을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몇 번 더 하면 좋죠. 근데 그 모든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야 할 것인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 뜻이 그래. 뜻이 그게 그 젤레, 베짤레메누 그러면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형상이라고 뭐 번역을 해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림자에 따라 그러죠. 그림자에 따라, 그늘에 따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강렬한 태양이 나를 비추고 있는데 또 지열을 올라오는데 얼마나 고통스럽게요. 만약에 우리 같이 연약한 사람은 그냥 광야에서 한 시간 있으면 열사병으로 죽어요. 그 정도로. 그렇지만 큰 나무가 있거나 큰 빌딩이 있어가지고 그늘에 앉으면은 아주 이제 보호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늘이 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방어하시고 그런 얘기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런 분이다. 그런 분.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그늘로 방어해 주시는 분이고 우리는 그 보호를 받는 피조물이고 이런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자고 우리는 지킴을 받는 자고 이런 개념이 뚜렷이 나타나는 게 창세기 1장 26절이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을 말하는 게 아니라 형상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여기다 뚫어갖고 다니면서 흉터내가지고 다니면서 십자가에 못 박인 자가 되라고 그렇게 사기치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안 죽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뭐냐면 어근이 뭐냐면 젤. 젤. 젤이라고 하면 그늘, 그림자. 우리 말로 번역할 필요 그거밖에 없으니까 누구의 그늘이요? 태양빛에 어려움을 당하는 생물들. 그 생물들의 그늘이신 분. 그분이 누구신가 그 말이죠. 그분이. 우리는 그 그늘에서 혜택을 받고 상을 안고 보호를 받는 그런 존재고, 그분은, 윗분은 우리를 막아주신 분이란 말이에요. 막아주고, 태풍을 막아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젤이라고 하는 게 그림자다, 그늘이라고 하면 그거 자체가 무슨 하나님 그림자야? 하나님 어둠의 세력이야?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지지난주에 질문하셨던 그 목사님도 수십 년 동안 히브리 하신 분이란 말이죠. 근데 사전 갖고 했을 때, 근데 이 창세기 1장 26절을 하기 전에 히브리어 전체에서 나오는 그늘을 찾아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 성경을 안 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찾아보고 거기서 뭘 표시를 하셨는가. 그 중에서, 그 성구 중에서 하나가 오늘 테힐림 하면은 시편 그 말입니다. 시 121편 5절에 여호와는 그랬습니다. 너를 지키시는 자시라. 그랬습니다. 지키시는 자시라. 그래놓고 3번으로 가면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이라고 하면 요긴한 쪽, 중요한 쪽, 센 쪽. 왼손잡이는 다르죠. 왼손잡이 이게 빼지. 쭉 그래놓고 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부분이 오른쪽에 상징적인 것이 진리의 면이죠. 좌측이나 우측이나 죄다, 악이다, 선이다 그게 아니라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래서 젤, 예, 그래서 젤인데 창세기 1장 26절에 우리 형상 따라 할 때 이게 어근이라는 거예요.
아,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그분은 보호하시는 분이고, 우리는 보호를 받는 분이고, 그런 측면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젤이 아주 근본 어근이고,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26절에 백장유매 누 해놓고 위에다가 이걸 딱 써놨어요. 어근이다. 사전에 요걸 어떻게 하면 사전에 다 나오는 얘기인데 뭐. 그럼 사전에 나 요거만 나오지 백장유매 이만큼 긴 문장이 나오는가요? 그러니까 사전 찾는 거, 그러니까 사전도 제대로 활용 안 해본 사람이 그 말하는 거거든요. 자기 무지, 그러니까 가만히 있든지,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자꾸 자꾸 뭐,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젤렘은 바로 그늘진, 뭐, 우리말로는 이렇게 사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히브리어 그늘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강렬하게 열기와 뜨거움을 그냥 이렇게 다 우리가 그대로 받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막아준다는 거예요. 막아주는 그늘, 막아주는, 방어해주는 그늘, 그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늘진 똑같은 거예요. 젤도 어근에서 그늘 나온 거고, 맴 만든 거죠. 미용도 우리 맴이죠. 네. 그늘, 그러니까 방어하는 것이고 보호하는 것이고, 비유가 아니죠. 비유. 네. 보호해 주시는 것이고, 우리를 수호해 주시는 그 그늘이 우리를 지키시는. 제가 이것을 이제 아이디어 내가지고 국내에서 이 단어를 만들었다고 하면 그거는 그거부터가 문제인 거예요. 히브리어가 원래 유태인들이 사용하던 그 사전에 있는 그 용어를 우리말로 그 보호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밖에 번역이 안 되니까 방어하다, 보호하다, 수호하다, 지키다 뭐 이런 얘기로 그렇게 번역할 수밖에 없지만은 더 적절하게 유사하게 이제 그 용어가 생긴다고 하면 그 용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형상 무슨 뭐 코 달리고 입 달리고 키가 그런 얘기 생물이 아니거든요. 사람은 시간과 공간의 차이, 그 제한을 받기 때문에 요 공간밖에. 그렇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동서남북으로 저쪽으로 남쪽으로 그냥 구면 전체로 사방으로 돌아가도, 그래서 그것을 영원토록 가도 그분이 끝이 없는 분이잖아요. 은하계도 그 다음에 이 우주 공간도 우리 무시한 크지만은 그것도 하나님 보기엔 점이에요. 하나님과 피조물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봤냐? 하나님 보이나요? 세균이 우리 몸을 봐요? 우리 영목사님 세균이 영목사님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속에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이 시야에 들어와야 보이는 거지 지구도 한눈에 못 보는 게. 예? 하나님이 어떻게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 봤대. 그 사기치는 거죠. 모르니까 영이 속는 것이고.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거기서 그 단어에서 찔르카 그랬습니다. 카는 뭐냐면은 너, 그 말이야, 너. 근데 요 카에다가 요걸 빼고, T자 같은 걸 빼고, 점을 두 개 딱딱 찍어주죠. 요걸 이렇게. 그러면 여성인 너, 여성인 너. 하나님은 여성이 남성이에요? 남성격이죠. 식당 무슨 뭐 여자 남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제 뜻으로 그렇다 이거 뜻으로 그분은 남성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에게 하는 또 말인 것이고 우리 인간 대표로 해서 말인 것이고. 근데 찔르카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누구의 그늘? 여러분들이 지금 여성 관계 없어요. 히브리어 전적으로 보면 이것은 남성이고 여성이지만은 우리 모든 대상을 놓고 하는 얘기니까 그러면 우리들에게 하는 거죠. 너, 네 그늘이 되시나니, 네 그늘. 네가 지금 장렬한 태양 아래에서 정말 죽게 됐다. 숨 넘어가게 됐다. 갈등. 그런데 하늘이 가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그늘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림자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림자가 되어주시고 이제 사는 거죠. 싱싱하게. 그런 개념을 이제 품고 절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그럼 거의 핵심이 다 이제 설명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그 창세기 1장 26절 강의 들으신 분들이 요걸 들어야 되는 거고, 또 요걸 들으신 분들은 거기서 미움한 것을 듣고, 그러니까 몇 번 몇 번 그 젤에 대해서, 젤렘에 대해서, 형상에 대해서 한번, 아, 우리가 보는 어떤 형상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구나. 형상이라고 하는 건 물리적인 걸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 가시적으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하면 수염 달리고 뭐, 근래에 또 우리 예배, 히브리어 예배 쭉 한 5년 참석했던 그 재림 중 하나가 이제 코로나로 돌아가셨잖아요. 예. 내가 그 양반한테 아쉬운 게 뭐냐면은, 진리 깨달으면은 변화가 올 줄 알고 그 정보를 다 알고 있으면서도 말을 안 했어. 아, 차근차근 하면 그거 깨지겠지. 그런데 깨지기 전에 가버렸어요. 올봄 초라든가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아주 조직 구조를 엄청 해놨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아주 아주 준비를 엄청 해놨어요. 그리고 정권도 잡으려고 내각도 다 해놨고, 뭐, 여러분도 아시는 분 중에서 한 분 계세요. 그 양반은 뭐, 대단한 자리요. 아니, 대통령 옆에 있는 자리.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그런데 자기가 메시아 노릇을 하려고 하면은 정권을 잡았으면 더 쉽겠지. 예? 그러니까 신권 통치 뭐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수천 명이 어떻게 해놓은 거예요. 이야, 그 사람들 머리가. 그러면서 매일 가가지고서 막 기사 그러면서 꼭 이제 차 가면 차 옆에 꼭 탄다고 타셔갖고, 집 근처에서 내려드리고 나가고 이제 그랬었는데, 근데 그리고 그 사람 재림주 노릇 한다는 것은 알았고, 어디서 초청을 해서 갔는데, 뭐 좀 보니까 상당히 좀 그 양반에게 집중되어 있더라고, 정신들이. 그래서 좀 뭐 예사 모임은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제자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상하게 돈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재주가 있어요. 재림주하고 하는 사람들은 저 주머니 있는 연기 내 주머니 들어와 있어. 그런 어떤 뭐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내 그늘이 되시나니라고 하는 것, 그것이 창세기 1장 26절에 나왔던 그 형상의 어근이다. 그 어근이고, 그것도 그 형상의 어근이다. 그리고 뒤에다가 누 한 거는 우리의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의, 그거는 우리 보호하시는 벽이시고, 또 비가 올 때 양산이시고, 우산이시고, 태양 빛에는 양산인 것처럼 우리를 막아주는 거죠. 해를 막아주는 거죠. 피해를 막아주는 거. 그런 개념을 우리가 갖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인가? 그래서 예바 그랬습니다. 예바 하면은 어떤 사람은 야훼가 하나님이시라고 또 근데 똑같은 어근에다가 이렇게 똑같은 요거 점이 없으면 이제 똑같은 이제 단어가 됩니다. 근데 거기다가 요게 두 개 놓고 요거 놓고 그리고 그냥 이제 소리가 그냥 잘 안 나와. 근데 예바 그러면 점을 어떻게 여기다 점 하나 찍은 게 있어요. 그러면 예비예요. 속에 예비도 있고 예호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주장하는 것은 그것만 아는 거지. 예호바 그렇다고 야훼 왜 그래요? 야훼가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누가 그런지 야훼 주장하시는 분들 야훼가 맞다 하면 그건 틀린 거예요. 야훼도 있고 예호비도 있고 다양한 그때 문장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모르니까 그래서 야훼 그랬습니다. 근데 야훼는 똑같은 말을 여기다도 써놨죠. 딴 데도 하고. 예. 엘로힘이신 여호와 하나님. 왜 엘로힘이신 여호와 하나님이냐고 이제 물어보신다고 하면은 여호와가 엘로힘이시고 엘로힘이 여호와시고 그거 다 같은 분인데 나눠서 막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엘로힘은 뭐고 여호와는 뭐고 뭐 이렇게 가지고 전혀 다른 지식인 것처럼 1번, 2번, 3번 하고 거기에 내가 번호를 붙여. 그분이 그분이신데 예. 아는 척 하려고 이제 그런 것이죠. 근데 이게 그 옛날에 여기 이제 히브리어 조금 연구하고 하신 분들이 혹시 이제 그 기초, 가장 기초 그 알레페트를 배우고 싶은 분은 이제 전화번호 주시면 내가 거기다 여기서 그때 촬영한 거 그거 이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여기 요거 단어입니다. 근데 여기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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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하고가 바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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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입니다. 요건 있게 하고 있게 되는 거고 뭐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하나하나의 뜻이 있어요. 저기는 손이란 말이에요. 손. 손인데 굽힌 손이 있고 또 쭉 펴져 있는 손이 있고 그래요. 근데 요거는 손을 그런 뜻이죠. 손에 그런 뜻이고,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생긴 것은 보다, 보라, 숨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뜻은 무슨 뜻이냐? 손을 보라. 손을 보라 그래요. 근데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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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거, 요거, 여기, 요거 없이 요거는 지팽이의 개념도 있고 말뚝의 개념도 있고 배태못, 못의 개념도 있고, 어쨌든 간에 땅에 박아서 텐트 치도록 이렇게 엮어놓은 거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군대에서도 막 텐트 치면 탁 네 군데 박아서 텐트 치는 것처럼 그런데 그런 데 사용하거나 큰 울타리를 칠 때도 원뚝 박아서 이렇게 그런 개념의 모든 거 바부, 바부라고. 바부는 이제 그걸 바부를 사용해가지고 손을 보라, 못을 보라, 못 박힌 것을 보라. 이런 얘기. 아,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서부터 손을 보라, 못 박힌 것하고 하고 하는 게 창세기 1장 1절에 거기서 찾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 사람들이 잘 간파를 못 하는데 거기가 첫 자만 사용하는 그 이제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가지고 가게 되면 여호와가 창세기 1장 1절에 숨겨져 있어요. 여호와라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벌써 여호와 하나님이 십자가에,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여호와라고 하는 분이 바로 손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못 박힌 것을 보라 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죽으러 오신 것이 아니다 그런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하면은 자기가 틀리면 자기가 고쳐야지, 세계적으로 퍼져있고 유대인 세계 그대로 있는 히브리어의 의미를 변경시키면은 종교 싸움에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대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것으로 어떤 극복해 나가는 방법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여호와라고 하는 게 에바라고 했는데, 에바라고 했는데 점이 저 위에를 찍혔어요. 이게 근데 여기다 요거 하나 달아야 되는 거예요. 요거를 빼먹었네. 네, 여기다 하나 써놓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제 예호바. 네. 그리고 예 이렇게 하고 호 밑에 끝까지 해서 바 이렇게 해야 돼요. 예호바. 예. 근데 예바도 있고 예호바도 있고 예비도 있고 다양한 소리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것과 뒤에 문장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근데 혼자 아는 것만 주장하면은 맞는 게 아니죠. 예. 그러니까 손을 보라, 못 박힌 것을 보라, 못 박힌 손을 보라 이런 말이죠. 그런 개념의 이제 여호 속에 그 의미가 있다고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는 그랬습니다. 너를 아까 카 그래서 카 하는 경우는 남자인 너 그랬잖아. 너. 예? 너라고 하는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니까 카가 나와요. 쇼카. 이거 점을 여기다 찍으면은 쉬. 여기 왼쪽만 찍으면은 시. 그렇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가 다 찍혔어. 그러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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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이렇게 쇼. 그 다음에 이거는 혼자 있으면 매. 근데 쇼무, 레, 쇼무레 카. 그랬습니다. 카. 그러면 너를 그랬어요. 요거는 너라고, 남자의 너. 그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와요. 내 오른 했을 때 내 오른. 오른쪽, 오른쪽, 좌측, 우측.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쇼무레 카 하면은 무슨 얘기냐? 어근이 샤마르, 뭐 사마리아 뭐 이런 것도 뭐 보호와 지키다 그런 개념이에요. 예, 여기서부터 나온 얘기죠. 예. 샤마르라고 하는 것은 뭐 감시하다. 뭘 감시하겠어요? 지금 저 양반 이제 피곤해서 이제 눈이 깜빡깜빡해요. 그럼 이제 낭떠러지 떨어질까봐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감시하는 거예요. 보호를 하는 거예요. 관찰하는 거예요. 어이구, 넘어지면은 큰일 나니까. 예, 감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주목하죠. 애기들 놀잖아요. 애기들 노는데 물가에서 가면은 다른 사람들은 마음대로 놀아. 근데 엄마는 항상 뭐 하면서도 계속 거기 가 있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늘, 늘 주목하다. 늘 보관하고, 늘 방비하고, 그 개념을 말해요. 그러니까 그 지키는 거고. 그 다음에 관찰하고, 늘 관찰하는 거예요. 저 녀석이 좀 빠지는 거 아닌가? 뭐, 강아지한테 물리지 않는가? 계속 파수하다, 경계하다, 감찰하다, 그런 뜻이에요. 보존하다. 그런 것이 이제 샤마르. 샤마르를 통해서 쇼모레 카 그랬습니다. 근데 이 지키는데 누구를 지킨다고? 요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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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너, 너. 우리 모든 개인에게 너를 그랬어. 이것이 그래서 약간 진하게 칠했죠. 색깔을. 그래서 너를 그랬어요. 너를 바로 요거라 이거죠. 여러분들. 네. 너를 지키시는 자시라. 네. 누가? 그 손을 보라, 못 박힌 것을 보라 하고 하는 그분, 그 이름을 주시는 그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는 자시다. 그 말이죠. 그리고 예바, 여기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겁니다. 요 밑에는 다 써놨네요. 예바 어근은 예호바, 예호바, 바, 에호바, 에호바 똑같은 소리입니다. 엘로힘이신 하나님이죠. 엘로힘이신 여호와시고, 여호와가 엘로힘이고, 다르게 해석을 하고 막 다 아는 척하고 1번, 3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 모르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호와께서, 그 여호와께서 어떤 식으로 내 오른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요, 야민, 야민 그러면은 우편 그 말이죠. 또 우측, 오른쪽, 바른쪽 여러 가지로 말할 수가 있죠. 요거 하나만 오른쪽, 바른쪽. 그런데 누구의? 너의, 너의, 너. 그래서 너, 너, 당신. 그냥 뭐 보통 통화 수 있는 사람은 너 할 수 있지만은 상대방이 애비할 때는 당신이라고 뭐 귀하 뭐 여러 가지로 말하는 것처럼 남자 너, 당신 그런 얘기인 거죠. 옷이 다 있고 야민 어근이고, 그래서 야민 뒤에가 글자가 붙을 때는 다리가 굽혀지는 글자거든요. 바로 같은 거. 여러 글자가 혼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예, 또 니은자 같은 거, 니은자 같은 것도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게 니은자인데 없을 때는 쭉 펴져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펴져 있다고 그랬죠. 뒤에가 카가 하나 붙었어. 그러면 이거 다리를 굽혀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굽힌 거죠. 그래서 예민의 카, 예민의 카. 네. 오른쪽, 우편, 오른손 이런 거죠. 바른쪽, 우측 이런 거죠. 그런데 누구의 우측? 내. 내. 지금 말씀을 듣는 우리 내 오른 그런 뜻입니다. 오른. 예민의 카. 네. 오른쪽. 여기 쪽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야드라고 해서 손이거든요. 오른손 말이에요. 네 오른손 쪽. 오른손 쪽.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손일 경우, 한 손일 때는 이쪽 야드, 이쪽 야드. 두 손, 어때? 야다임, 복수. 야다임, 복수. 네. 이것도 두 손, 두 손. 야다임 할 때는 두 손, 쌍수. 쌍수는 쌍수죠. 네. 쪽 그랬습니다. 근데 원래는 야드, 손이란 말이죠. 손. 그러니까는 오른손 쪽 그러면 되죠. 오른손. 네. 이 오른손 에서, 이 오른쪽에서 그런 말이죠. 근데 우리말로 우리가 알아듣기 괜찮죠. 우리 쪽, 오른쪽, 내 오른쪽, 으로에서 그렇죠. 또 으로 해도 되는 거고, 네. 그 R이라고 하는 것은 뭐 위에. 그래서 R하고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R 뭐 위에, 그 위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위쪽 이런 얘기죠. R 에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가장 여민한 그쪽에서 그 위에서 우리를 뭐 해주신다? 째, 그늘 되어주신다. 그림자가 되어주신다. 근데 이거는 상징적으로 빛과 관련돼서 얘기를 했지만은 다른 어떤 외부의 모든 해로운 것으로부터 막아주시는 그 역할을 하실 분으로 창세전부터 계획하셨고, 창세기 1장 26절이라든지 이것이 언제 그냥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신다라고 잘못 번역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주를 품으셨다. 이제 품으셨다. 알 품듯이, 그 새끼를 품듯이. 독수, 옛날 시골에서 보면요, 솔개가 막 뺑 돌, 왜 돌겠어요? 그 마당에 닭이 놀거든. 병아리가 놀거든. 슉 날아와서 채가려고. 그러면 이제 닭이 동물들 보면 눈치도 빨라요. 멀리서 떴어도 막 뱅뱅 도는 거야. 어미닭이. 근데 그 날짐승이 빙빙 돌면은 병아리들 무서워가지고 어미 닭 날개로 숨잖아요. 숨으면은 이제, 그런데 엄마 품속에 다 이제 안전하고 평안할 줄 알았지만 어미가 맥혀버리면. 근데 상징적으로 꼭 품는 것, 그것을 말해요. 메라헤트라고 하는 것이 품다. 알을 품을 때 병아리를 만들려면 계속 굴리는 것처럼 온도를 일정하게 하기 위해서 그것처럼 날개를 품는 사상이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 나와요. 거기서부터 그래가지고 그것이 다양한 측면으로 이제 설명을 해요. 어느 어떤 데서 이렇게 나오고 저런 데서 이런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그늘로 이제 표현하시고 다른 데서는 다른 걸로 표현하고 어떤 건 바위로 표현하시고 다양하게 표현하시는데 그것을 이제 다 익숙하게 한 사람은 종횡무진으로 쓰면은 교육을 위해서는 딱딱하지만은 그냥 입만 감고 있을 때는 막 다양하게 상황에 따라서 많은 것이 쏟아지는 거고 공식을 아는 사람들은 원고가 필요 없는 것이죠. 다 속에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 젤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그 다음 젤렘은 정확하게 창세기 1장 26절에 어디 있다. 그런 그 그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고 또 경험이 많아요. 또 그거 가지고 이상하게 자기들이 표현하는 분들. 그래서 이게 기회가 있습니다. 그전에는 차트 갖고만 했고 뭐 동영상 시대가 발달하기 전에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그것만 없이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보내주면 그거 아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진짜인 줄 알고 열심히 이제 가르쳤고, 근데 자기가 거짓말하는지 모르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때 보내주면은 자기가 스스로 깨닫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이 바르다고 하면은 내가 잘못했다고 솔직히 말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이제 깨달음을 통해서 복음을 정할 수 있고, 근데 틀렸다고 하는 것이 확인이 됐는데도 하는 건 죄죠. 틀렸다고 한다. 잘못된, 전혀 잘못된 번역인데도 밀고 나가면은 그 죄예요. 하늘 앞에. 이제 오늘 이제 대강 얘기를 이제 제가 마무리한 것 같은데, 처음 얘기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찔르카 했어요. 그래서는 찔르카. 이 찔르카는 창세기 1장 26절 설명할 때 에짤르메누 할 때 그 어근이 이렇게 내려가서 그 어근의 보호에 하나님이 도우심에 우리를 지키심에 이런 모든 우리를 방어해 주심에 그 주체이신 것을 말하고 너희는 발을 보호를 받는 거고 지키심을 받는 거고 도움을 받는 거고 그런 차이도. 근데 하나님 형상이 자기가 아주 어떤 사람들 정말 자기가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또 그 아까 전번에 그 죽은 메시아 얘기를 했잖아요. 그 양반 동영상 그림 올라온 거 보면은 자기 얼굴을 이상하게 그 뭐라 그러죠? 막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예수님 얼굴처럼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뀌어지기 위해서 그때마다 얘기하고 집에 성서 갈 때마다 뚝뚝하게 하는데 그것을 자기가 이제 그때 당시 히브리어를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뭐 접해볼 수 없는 분들이 많이 모이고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자기가 깨달으냐 히브리어로 깨달은 내용들을 자기가 다른 사람 모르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상당히 메시아 역할을 하기가 좋은 거예요. 근데 주머니 하나도 없다가도 그 양반들은 언젠가 투기해가지고 뭐 돈 쓸 때 쓰고 이렇게 하는 기술이 있고 지금도 하고 계세요. 여기도 안면 있는 분인데 그런 분들이 주변에 많다는 거. 근데 우리는 왜 내 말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말이 아니고 사전보다도 우리 교단 말고 뭐 너 관계없어요. 내가 속한 어디에 관계없이 그거는 그 사람들 그 사람 얘기인 거고 원래 뜻은 이것이라고 전하는 것이 당신 틀렸다는 것도 아니고 당신 맞다 틀렸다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원래 뜻은 이것이니까 나는 그 10년 전에 한 얘기나 지금 하는 얘기나 똑같은 건데 괜찮잖아. 10년 전에 오셨던 분이나 지금 오셨던 분이나 간혹가다 만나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그냥 모르고 자기 나름대로 또 하고 다니고 그리고 어떤 분은 그때 재림 좋아 저거 하니까 소리 쏙 들어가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원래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신 그 말씀을 따라야 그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네, 바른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만큼 하겠습니다.